중계를 들어보면 보통 아나운서가 막 흥분된 목소리로 막 이랬잖아요. 전국 방방곡곡에 계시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 지금 이 시간에도 이 경기를 보기 위해서 깨어 계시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얘기했죠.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우리하고 일본이 바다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인식과 철학의 차이가 참 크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윤학배의 맛있는 바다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 우리나라에서 이 해외여행이 자유화된 게 언제인지 아시나요? 지금이야 뭐 해외여행 그냥 뭐 무비자로 다 갈 수 있으면 그냥 편하게 갈 수 있죠. 근데 사실은 팔십팔 년도 서울 올림픽 이전에는 해외여행이 자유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까다로웠죠. 가서 뭐 면세점 들리고 가는 게 아주 엄청나게 특권, 뭐 이렇게 아주 귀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 이 해외에서 열리는 그런 스포츠 경기 있잖아요. 뭐 축구나 뭐 야구 중계를 들어보면 보통 아나운서가 막 흥분된 목소리로 막 이랬잖아요. 전국 방방곡곡에 계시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 지금 이 시간에도 이 경기를 보기 위해서 깨어 계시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그때는 전국 방방곡곡에 계시는 국민 여러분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방방곡곡은 무슨 뜻인가요? 방방곡곡. 바로 구석 구석 골짜기 골짜기 이런 뜻이죠. 산골에 있는 저 구석, 시골에 있는 저 골짜기 골짜기에 있는 국민 여러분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그거 보면 역시 우리는 땅 위주의 어떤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흐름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여러분 똑같은 말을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중계를 했으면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우리는 전국 방방곡곡 계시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일본 아나운서가 일본의 경기를 일본 사람들한테 중계를 한다 그러면 전국 방방곡곡이 아니고 전국 진진포포에 계시는 국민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진진포포의 진은 군사적인 목적이 있는 그런 항구를 이야기를 하죠. 포는 상업적인 그런 기능을 하는 항구를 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진진포포는 나루터, 나루터, 바닷가, 바닷가 뭐 이런, 이런 뜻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진이 들어가 있는 그런 그 지명은 우리나라도 많죠. 무슨 노량진, 강화도에 무슨 강화진, 뭐 초지진, 뭐 많죠. 진이라는 게. 포는 뭐 목포, 뭐 마포, 법성포 등등 이런 포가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제 그건 전부 항구란 뜻이에요. 결국은. 그렇죠? 보면 좀 우리하고 좀 다르죠. 영어도 보면 여러분 무슨 뭐 스탠포드, 무슨 뭐 옥스포드 이렇게 얘기하는 포드라고 하는 게 에프 오 알 디, 포드라고 하는 거는 개울이 이렇게 좁아져 가지고 사람이 건너 다닐 수 있는 그런 여울목 이런 정도를 얘기하죠. 지명을 보면 아 이게 바다가 있는지 어디 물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이제 그런 셈이죠. 마찬가지로 일본의 진진폭포는 바닷가, 나루터 나루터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우리하고 일본이 바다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인식과 철학의 차이가 참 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일본 사람들은요, 항상 바다가 일상생활에 녹아들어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무슨 뭐 접시물에도 빠져 죽는다 뭐 이런 식으로 바다 그러면 굉장히 부정적이고 경외의 회피의 대상으로 이렇게 봤죠. 근데 일본은 바다가 일상이고 바다를 통해서 어떤 국가가 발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우리가 해방 이후에 바다를 통해서 국가의 발전을 가져왔던 그 시기와 거의 우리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내륙의 어떤 중심적인 생각을 가지고 내륙 중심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바다가 아닌 산으로 육지로, 그리고 가려면 어디로 갔었겠어요? 결국 뭐 만주로 가고 중국 대륙으로 갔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좀 생각을 좀 바꿔봤으면 좋겠다. 우리가 전국 방방곡곡에서 생각하는 그런 육지와 내륙의 어떤 중심적인 사고방식에서 전국 진진포포라고 하는 일본의 생각을 우리가 조금 본받을 그런 필요도 있지 않겠나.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좀 바꿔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꿈을 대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바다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산골 내륙에서 바다로 나가는 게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전국 방방곡곡과 전국 진진포포에서 배우는 바다의 철학, 인식의 차이를 이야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닷속 이야기 공감 빠져봐요. 무역과 역사와 해물 친구들 매일매일 신나는 바다 여행 함께 떠나요 이야기 속으로.